빠밤 찌 찌찌빠 빠바무. 아, 불멍 진짜 멋있다 이거. 감사합니다. 자, 소원 빌게요. 네, 내려? 내려서 가보자.
아니, 여기 앞에 나와도 되는 거예요?
어차피 끝까지 쓰셔도 관계없는 거예요.
아, 그래요?
짠!
언제 적응해? <laughs>
지금 캠핑장 도착했고요. 어, 여기는 어디 캠핑장이죠?
서천 해오름 캠핑장입니다.
그래서 얼른 텐트 피칭 먼저 하고 오늘도 캠핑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피칭.
뿅! <laughs>
그리고 했어?
어, 나야.
그런 얘기가 없는데.
나라고.
아무도 근데 그늘 조그만 하면 그늘이 전체가 돼 있는.
됐어요?
파인애플.
인사하자. 하나, 둘, 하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챈이네캠핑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와.
아까 간단하게 오프닝 하면서 얘기해드렸는데 저희가 여기 서천의 해오름 캠핑장, 현이가 또 가성비 아주 좋은 캠핑장을 하나 발견해서 캠핑 또 나왔는데 가격이 얼마라고요?
잠깐만.
네, 삼만 오천 원.
스봉 별도.
<laughs> 쓰레기 봉투 별도 오십 리터짜리. 어 근데
장작도 저렴하고.
음, 현이 믿고 나왔지만 어, 너무 탁월한 선택이었다 오늘. 가격 대비 진짜 훌륭한 캠핑장 발견한 것 같아서 어, 또 기분 좋게 오늘 캠핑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바다뷰 보면서 오늘은 파도 소리 좀 들으면서 간만에 또 저희가 날씨 좋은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맥주 한잔 하면서 즐겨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따줄게, 내가 따줄게. 아, 내가 따줄게, 내가.
아, 그런 거 하지 마. 일방적으로 하지 마세요.
우리 시원하게 한잔 합시다. 아하. 우리 시원하게 한잔 합시다. 아하. 어디? 어른이 아직 어? 맥주도 안 먹었는데.
이분이 더 나이가 많아.
<laughs> 네.
이분이 더 나이가 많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 들려. 옆에 파도 소리만 들릴걸? 자, 우리 가족 오늘도 즐겁게 캠핑합시다.
통통통!
짠. 통통통.
짠!
아, 좋다.
근데 정말 가성비적으로 이런 view는 없어. 아쉬운 게 물이 이렇게 맑지 않다.
아, 살짝 서해안.
그냥 우리가 아는 그냥 서해다.
아, 그래서
<laughs> 반면 너무 좋은 건 저 라인하고 이 라인하고 두 개가 나뉘거든? 여기가 십일 번 라인인데 이쪽 라인이 딱 좋은 게 한여름에도 앞에 나무랑 뒤에 나무가 그늘져서 가운데만 텐트로 그늘 쳐주면 바람만 불면 시원해.
시원해.
저쪽은 좀 땡볕 같은 느낌?
그래서 가까운 view 말고 쟤나 저기 멀리 봐봐.
음.
수영은 못하겠다.
당연하다.
<laughs> 여기는 갈매기 소리는 안 온다. 갈매기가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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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텐데 여기는 갈매기 소리가 하나도 없어.
갈매기가 순수한 거. 어, 이거.
응. 잘 나왔네. <laughs> 한 개 받기 전에 떨어지는 거 한 번 더 해봐.
<laughs> 귀여워.
잡아.
아, 귀여워.
해봐. 연습하는 거야 그렇게. 또 한 번 더. 계속 해봐.
화이팅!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하고 또, 또 다시 또 바로바로.
할 수 있다! 조금만 더 세게 던져.
이건 뭐 많이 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십오 점까지.
이렇게 십오 점 내면 이기는 거야?
어.
아빠가 한 번에 십오 점 내면 엄마는 못 하는 거네?
어.
끝나는 거야. 그럼 아빠가 우승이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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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지?
못해, 아빠가 벌써.
한다?
항상 저러잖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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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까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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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자, 봐봐. 쟤나 싹쓸이. 소리 봤어?
우와.
자, 다시. 일, 삼은 돼? 삼 일이야?
안 돼, 안 돼.
무조건 삼 일?
아.
이 동네마다 규칙이 다 다르니까.
아빠 꺾여서 죽어.
<laughs> 아, 멋있게 잡을랬는데.
<laughs>
오, 오죠. 너 왜 아빠 할 때는 안 좋아하고 엄마 할 때는 좋아하냐? 너 왜 우와 이래. 아빠는 아까 막 아 이러고.
우와!
끝이다. 아! 아!
내가 해야지.
뭐야? 뭐야, 줘! 아빠 해야지! 우선 한 개씩 먼저 잡는 거 연습하고, 오, 그래. 그리고 이제 두 개씩 잡는 거 연습하면 돼. 우선 한 개를 마스터해.
어, 옆쪽으로 가는 게 계단인데?
아니야, 일로 와. 오, 얘도 좀 세 보인다. 아빠 첫 번째. 가위가위보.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간다. 하나, 둘, 셋. 과연.
아, 이건 좀 세지.
오! 이번엔 세인이가 위.
알았어. 아, 이건 내가, 당연히 내가 이기.
어, 자. 일로 와.
하나, 둘.
셋. 오!
헐.
아, 그래? 이거 통 다 줘? 밑에 것도?
최소양념 맞지?
획기적이네. 이건 뭐 고기에 싸먹는 거?
응.
아.
자기 생일 겸 특별히 레시피를 또.
가스 킵니다.
음, 음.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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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지금 찌찌빠 할 때가 아니야. 고기가
빠빠.
아, 세연아.
얼마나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보자. 세연이 좋아하는 소고기.
네.
입에서 녹일, 녹을 것 같은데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한 점 더 먹기.
마지막. 가위가위보!
아!
예!
아.
와우. 먹어볼까?
응.
세연이 한 거 먹고 엄마 하나 먹고. 아니야, 아빠 여기 있어.
마늘 줄게.
어, 여기다 올려주세요.
맛있어.
맛있어?
자기도 하나 먹어봐.
응.
부드럽다.
토마토 먹어봐.
토마토?
뜨거?
먹고. 아까 고기가 맛있어? 요게 맛있어, 채연아?
어?
이게 더 맛있어?
똑같은 고기인데요. <laughs>
아, 아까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쩐지 맛이 비슷하더라.
네. 에?
<laughs>
맛있어.
와우. 저희 오늘 저녁은 소고기 삼 종 세트, 그거랑 이렇게 맛있는 술, 전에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여기 있어요.
그 한산 소곡주.
소금 조금만 찍.
오늘 또 맛있는 소고기에 먹으려고.
오늘 허니 생일 겸 좋은 술 갖고 왔습니다.
짜잔. 일단 한번 보여드려야지.
같이 먹는 사람마다 진짜 너무 맛있다고, 그지?
어, 이거 진짜 대박이야. 너무 맛있어. 뿅.
선이 되게 신기하다.
그지? 한 잔 받으시오.
감사합니다.
한 잔 할까요?
네. 아직 이르지만 나의 남편
나의 아빠.
어.
생일 축하합니다. 통통통 짠.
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응, 짠해요?
음. 생일 축하합니다. 통장 잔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아!
오 년 만에 찾아온 그날입니다.
아!
울지 마시고.
통장 창고.
<laughs>
아, 엄마가 아빠 위해 또 깜짝 선물 준비했나 보다. 아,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왜 선물 못하네.
아직 보질 못했지만 막 오만 원 넣은 거 아니죠?
아, 감동이네요.
백만 원 넣었습니다.
아,
아, 거짓말
진짜
이로리. 자.
기분 좋으신가 봐요.
아니에요. 뭐 이런 거 제가 돈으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아니에요.
어, 그럼 생활비에서 드렸으니까 다시 돌려주셔도 돼요.
똥똥똥. <laughs> 짠!
<laughs> 짠!
어.
사랑합니다.
그래도 이런 거 하면 한 개씩은 먹자. 이거 되게 좋대. 잘해?
이번에 캠프빈에서 엘브이 팔십이라는 이제 신상 화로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사용해 보려고 이제 갖고 나와 봤습니다. 아, 근데 디자인부터가 멋있는 것 같아요. 와, 연소망도 있고 항상 새로운 캠핑 장비는 진짜 설렘 가득한 것 같아요. 빨리 캠핑 나가서 한번 써보고 싶기도 하고. 불보기 창. 어, 잘 탄다. 아, 불멍 진짜 멋있다 이거.
합니다.
아, 자, 소원 빌게요. 불어? 채연이 같이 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
감사합니다. 제가 오월달 생일인데 이제 저희 채널 봐주시는 이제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 혹시 오월달 생일 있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모두 축하드려요.
모두 같이 생일 축하드립니다.
하나 먹어도 돼?
네.
음.
떨지 말고. 케이크 처음 잘라봐?
네, 오랜만에 잘라보는 것 같은데?
<laughs> 자르는 거?
네.
누가 들으면 케이크 안 해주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와우.
아, 저희 생일인데 케이크.
저희가 케이크를 사왔는데 다 먹지는 못해요. 그래서
채윤이가 케이크를 좋아하고.
음, 그래서 한두 조각만 저희가 먹고, 음, 양 옆에 사이트 이제 케이크를 어, 주고 싶기도 했어요.
<laughs> 근데 맛있다.
그래서 기분 좋게 또 주고 왔는데, 음, 또 이렇게 오가는 정들이 역시 캠퍼들 멋있습니다.
득캠.
우리 캠핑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또 다 같이 즐겁게 하면 좋으니까 누군가와 함께 또 할 수 있다고 하면 그것도 좋은 또 추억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말이 많아. 축하해주고 축하 이렇게 받고 이렇게 했으면 됐지. 뭐 이렇게 계속 얘기해.
아, 좋, 좋다고요. 마지막, 마지막 만찬인가요?
우리 남편을 위해 내가 특제 소스를 만들어 왔어요. 맛이 없다면 이 캠핑을 접고 집에 가겠어요. 아, 그게 더 귀찮은 건가? 특제 소스입니다.
총 쏘는 것 같아. 내가.
자, 왔습니다. 맥주 왔습니다. 현이랑 저는 오랜만에 불멍에 맥주 타임 가지려고 합니다.
특별한 건 없지만, 근데 그걸 인위적으로 어떤 그 틀 안에 이렇게 하려고 시작한 것도 아니고 이게 상품화로 막 한 게 아닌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나는 그냥 삼십 분이면 삼십 분, 사십 분이면 사십 분.
맞아. 아,
그냥 우리 얘기랑 우리랑 소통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어서 그런 걸 한다고 하면 그게 재밌고 좋고, 우리가 얘기했잖아. 캠핑이라는 매개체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라는 그 따뜻함을 느꼈다는 걸 우리도 지금 느끼면서 일 년 넘게 계속 지속할 수 있었던 거잖아. 안 그랬다면 그렇게 아, 난 여름에 캠핑 안 했어.
아, 그러니까 우리랑 같은 마음인 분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아, 더 짧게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이 많다고 하면 반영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죠.
<laughs> 아니,
혹시라도.
이 영상을 봄으로 인해서 제일 좋은 건 이때 우리 이랬잖아.
맞아. 한 일 년 전 거 보면
어, 여기, 어, 여기 갔는데 이런 거 있어서 이게 불편했고 이런 게 좋았잖아. 이 기억을 하는데,
영상만 한 건 없어.
어, 영상으로 떠오르는 게 있고 블로그로 떠오르는 게 있고 그게 다른 거야.
우리 구독해주시는 분이 벌써 천오백 명이 됐다라는 거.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캠핑을 즐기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저희도 캠핑을 하고 있는데, 이 바다 캠핑은 바람만 안 불고 날씨만 좋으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바다 아니어도 그렇잖아요.
아예요. 파도 소리가 주는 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마음의 안정감? 이 힐링이 어, 굉장히 커.
언제부터 그렇게, 언제부터 그렇게 자연에 귀 기울이시는 분이었어요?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캠핑하면서부터 어, 아, 진짜 캠핑하면서부터 생겼어, 이런 거. 네, 현이 덕에 또 캠핑장
아, 이미지 메이킹 하지 말라고.
좋은 데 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laughs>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저거 성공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톡 하면 돼.
소세지가 더 얇았어야 돼.
오, 맛있겠다, 채나 이거는. 팬케이크 핫도그네. 옆, 옆으로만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무쳐 먹어야겠어.
제가 한번 먹어봐도 돼요?
네, 먹어봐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응.
휘휘 저어줘야 돼.
빠밤찌, 찜찌빠, 빠바무.
Yes.